짠! 저희는 지금 밤에 학교에 와 있고요. 제 아파트 불 꺼진 것도 보여줘요. 짠! 이거 완전 밤입니다. 저희 버킷리스트가 밤에 학교 오는 거여가지고 지금 몰래 왔어요. 너무 무서워.
켜져 있는데?
응? 어? 저기 너무 환한데? 사람 있는 거 같아. 근데 여기 존나 무서워. 보이나? 근데?
응? 너무 무서워. 내 카메라 내가 너무 이상하게 찍어서 안, 안 찍혔을 것 같아. 어? 뭐죠? 정답? 라면. 라이언 라면. 라면. 너 무슨 라면 좋아하는데? 다 불닭. 불닭 볶음면. 응. 에이, 노잼. 혹시 잡아놓은 사람 있는 거 아니야? 다행히도 없었다. 좋은 생각. 테라스로 가자. 어, 이거 뭐죠? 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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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어, 씨발, 사람 나오는 줄. 아, 미안해. 나 진짜 어디서든 사슴이 튀어나올 것 같아서 존나 무서워. 야, 근데 그 테라스 나가면 문 잠겨있는 거 아니야?
에? 진짜? 왜 자살을 걸어?
아니, 뭔 소리야. <laughs> 외부인 줄 알았지. 열려있는 게 보겠습니다. 아, 안 찍어요. 아, 여기. 어. 어. 여러분, 해가 안 떠. 해가 안 떠. 그리고 비 오는 것 같아요.
사실 구라고 아침이었습니다.
사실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오십 분.
사실
구라였습니다.
사실 아침이에요.
일몰을 보러 왔습니다. 일출을 보러 왔어요. 제가 술이 덜 깨서. 양해 부탁. 아, 지금 저희 방에 들어가려고 하는데요. 아까 이상한 소리가 나서 너무 무섭습니다. 쓱. 어, 저건 사람이 아니라 가방이었네.
이건 맞지?
너무 무섭습니다. 너 얼굴 안 나오게 지금. 시계 소리밖에 안 들립니다. 너무 무서워요. 이거 킬까요? 음, 사실 안 무섭습니다.